음.
쿠폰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
경제 회복.
회복 쿠폰이라고 그냥
단비? <laughs>
따봉 아닐까요? <laughs>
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.
일단 물어보세요. 혹시 이거 되나요? 하시면서.
민생 쿠폰 사용 가능 여부를 먼저 많이 물어보고요. 된다고 할 때 많이들 사가세요.
매장 바깥에 외부에다가 홍보를 하고 있는데 옷을 구경한다든지 이렇게 구매로 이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
평균 통계적으로 한 네다섯 건 정도 꽤 도움은 되는 것 같아요.
네, 약간 많이 좋아하세요.
소비에 좀 더 적극적이고요. 일단 반응은 좋아요.
평소에 가격만 물어보시다가 그냥 가곤 했는데 부담 없이 살 수 있어서 즐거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어, 좋죠. 너무 좋아하죠. 특히 저희 신랑이 너무 좋아했어요.
그거 써야 되겠다고 뭐 좀 사야 되겠다 이제 그런 이야기는 많이 해요.
경기 침체에서 좀 약간 활성화된 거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고객님들도 마찬가지로 아무래도 이걸로 인해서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예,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이제 아들 있고 딸이 있으니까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요. 고기도 좀 사주고 과일도 좀 사주고 그러려고요.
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들 뭐 간식이라든가 그쪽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.
예, 여기서도 사용하고 아니면 저희 집 앞에 있는 식당도 이용하고요. 추가로 지원을 받게 되면 이제 학원도 한번 이용을 해볼 생각이에요.
나와서 시원한 것도 많이 드시고 좀 힘 좀 내시라고.
광장시장이 워낙 외국인한테 유명하기도 하지만 한국 분들도 많이들 방문해주셨던 시장이라 많이들 오셔서 저렴한 가격도 있으니까 민생회복폰도 되고 오늘이도 되고 다 됩니다. 오세요.
아, 저희 솔직히 재래시장이 되게 경기가 없어요. 여러분들 많이 와, 와주셔서 많이 쿠폰을 많이 활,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아시다시피 다 지금 불경기인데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. 추후에 또 뭐 삼 차, 사 차 쭉쭉 또 지원이 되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소비 쿠폰으로 인해서 뭐 소상공인분들도 매출이 많이 올라서 끝까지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